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정말 특별한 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삶에서 특정한 징후들을 느끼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야기를 완전히 바꾸려고 하실지도 모릅니다. 때때로 우리는 해결책이 없어 보이는 도전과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가 놀라운 방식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비디오 끝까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엄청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징후를 발견해 보세요. 모두가 자신의 삶에서 변화를 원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당신이 주도하지 않으면 삶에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변화를 기대할 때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변화를 추구해야 할 첫 번째 장소는 당신 내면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역사를 바꾸고자 할 때 먼저 당신을 변화시키기 시작하십니다. 당신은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를 느끼기 시작할 것이며 이는 하나님이 당신을 새로운 차원으로 그분이 곧 가져오실 큰 축복들을 준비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신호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니, 그 신호들이 무엇일까요? 지금 그중 10가지를 공유하겠습니다만 이 과정에서 당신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계속해서 영상을 진행하기 전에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성경의 여러 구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결코 자신의 존재를 사람들에게 강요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봅니다. 그는 피곤한 이들을 초대하며 내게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찾는 이들에게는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허락 없이 들어오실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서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에 대해 당신이 해야 할 역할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당신 사이의 협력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역할을 하지 않고 있다면 당신은 아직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해 둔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당신의 이름이 적힌 놀라운 선물을 가지고 계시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지만 그 선물을 받기 위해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것은 스스로 풀리지 않는 선물과 같습니다. 또는 하나님이 당신을 새로운 단계로 이끄시려 할 때 당신의 삶에서 제거해야 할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비행 전에 여분의 짐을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신은 낡고 다른 자신의 모습으로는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시고자 하는 새로운 축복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신선하고 맛있는 주스를 오래되고 금이 간 용기에 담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 용기를 깨끗이 하고 새롭게 빛나게 만들어야만 좋은 것들을 받을 준비가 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더 높은 차원으로 이끄시길 바랄 때 일종의 정화와 가지치기가 있을 것입니다. 마치 멋진 머리 모양을 원할 때 건강하고 새롭게 자라게 하기 위해 오래된 끝부분을 자르는 것처럼 말이죠. 마찬가지로 당신의 정원에서 꽃이 더 밝게 피어나기 위해 오래된 부분을 가지치기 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에서는 열매를 맺는 나무마다 하나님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가지치기 하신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당신의 역사를 새롭게 하실 준비를 하셨을 때 영적 가지치기에 대비하십시오. 하지만 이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장미 길이 아닙니다. 사실 선택할 수 있다면 이 단계를 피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있을 때 가능하다면 그 잔이 지나가길 기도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굳건히 서고 성령의 힘을 신뢰한다면 가지치기와 정화를 통과하게 될 것이며 마지막에는 승리의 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큰 대회를 준비하는 운동선수들을 생각해 보세요. 모든 땀, 규율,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에서의 준비가 성공의 비결입니다. 그들은 큰 날에 빛나기 위해서는 미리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기술을 향상시키고 대회 날에 자랑스럽게 챔피언의 관을 쓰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당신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 때, 변화와 성장이 압박을 가할 때, 그것이 모두 과정의 일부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받아들이고 견디며 반대편에 당신을 기다리는 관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이 영광스러운 관을 쓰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새 위치를 맡고자 한다면 당신은 그분과 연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일을 하도록 신뢰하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위해 무엇이 최선인지 알고 계시며 방해가 되는 모든 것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증가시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너무나 신뢰해서 더 이상 예비 계획이 없고 그분이 당신의 유일한 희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지점에 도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완전한 헌신의 순간에 하나님은 당신의 성격을 중요한 무언가로 만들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시며 당신을 높이실 때 당신의 자아가 다루어지지 않으면 자만하고 만질 수 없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당신을 겸손하게 유지하도록 작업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자립하지 않도록 하시며 자부심의 흔적을 제거하시고 당신이 그분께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상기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의 마음을 그분의 뜻에 맞게 조정하시고 그분이 하시는 일뿐만 아니라 당신의 삶이 그분의 영광을 반영할 수 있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있는 그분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면 당신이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징후들은 무엇일까요? 평소보다 더 자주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여 무언가 큰 일이 일어나려 한다는 신호를 주게 될 것입니다. 여기 그 징후들 중 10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징후는 일련의 위기를 겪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의 여정이며 때로는 하나님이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상황을 뒤흔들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당신이 아늑한 자리에서 편안하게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계획은 당신이 이 안락한 지역을 떠나야 할 것을 요구합니다. 인간으로서 우리는 안락함을 사랑하고 즐거운 지점을 발견하면 그곳에 머무르려는 경향이 있지만 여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되기를 원하시는 사람이 되려면 단순히 한 곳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안락함을 뒤로하고 나아갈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에게 짐을 싸서 아버지의 집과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안락함을 떠나 놀라운 것을 보여주겠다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지만 그들은 기근이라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일시적으로 이집트에 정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일시적이라는 것이 수십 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편안하게 지냈고 요셉의 영향력 덕분에 잘 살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파라오가 권력을 잡자 상황이 악화되었고 그들은 이집트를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되시나요? 당신은 지금 편안한 상태에 있지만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목표로 삼아야 하지 않을까요? 당신이 너무 편안해지면 하나님은 상황을 흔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안전 담요를 빼앗아 당신이 보호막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끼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분은 당신이 직업을 바꾸거나 현재 직장에서 더 높은 것을 목표로 삼기를 원하지만 당신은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간의 혼란에 대비하십시오. 변화가 오기 전에 당신은 현재 상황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전에 위안을 주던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깨어나라, 이제 앞으로 나아갈 시간이다 라고 말하는 일종의 경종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수도 있지만 이 불편함은 하나님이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쓰기 직전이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정에서 다음 징후로 이어집니다. 혼란. 중요한 것을 명확히 합시다. 자신의 안락함에서 벗어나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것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계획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야망이 삶의 극적인 변화를 이끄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불편함은 하나님이 당신을 지금 있는 자리에서 벗어나 그분이 원하시는 곳으로 데려가기 위해 만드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당신에게 직업을 바꾸라고 원하신다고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직장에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작은 문제들이 생겨나며 당신은 직업을 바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침내 당신이 이러한 변화를 고려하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한 승진의 기회가 나타납니다. 그 순간 혼란이 폭풍처럼 찾아오고 당신은 편안한 위치를 떠나 불확실한 미래로 나아가야 할지 갈등하게 됩니다. 이때 당신의 의지는 하나님의 뜻과 충돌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혼란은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분명히 듣기 시작하고 그것이 그분의 계획의 일부인지 아니면 단순히 당신 자신의 욕망인지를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다음 당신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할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길을 따를 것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잠언 3장 5대 6절에서 가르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또 다른 징후는 당신 주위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꺼내셨을 때 그들은 기쁘게 가나안으로 향했지만 곧 홍해에 마주치고 설상가상으로 이집트 군대가 그들을 쫓아왔습니다. 갑자기 그들은 후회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기적적으로 구출하셨으니 여정의 모든 장애물을 쉽게 넘게 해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여정의 모든 단계는 시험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존재를 흔들어 놓을 도전과 장애물에 직면하게 될 것이지만 로마서 8장 28절에 있는 아름다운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따라서 하나님이 당신의 길에 이러한 산과 장애물을 허락하신다면 그분이 무언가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것의 최종 결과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잘 계획된 당신의 삶이 주변에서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변화의 과정은 종종 하나님이 당신 안에 새로운 것을 세우고 심기 전에 해체를 포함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혼란의 한가운데에 있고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그 무게 아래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용기를 내세요. 이는 하나님이 당신의 가장 대담한 꿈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성취하고 계신다는 신호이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당신의 삶을 독특하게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다른 신호는 정체된 느낌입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나아가고 승리를 축하하는 동안 당신은 같은 자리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 진전도 없고 새로운 모험도 없으며 단지 공허함과 피로감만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당신이 일상에 빠져 있는 것 같고 어쩌면 다른 무언가를 갈망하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 느낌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 더 큰 것을 찾으라고 재촉하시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갇혀있다는 느낌은 현재 당신이 있는 곳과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끌고자 하시는 곳 사이의 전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그 자리에 두고 다가올 일을 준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포티발의 집에서 노예로 일하면서 아마도 정체되고 갇힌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이 그를 위해 준비하신 역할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관리, 경영, 리더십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정체된 느낌을 받을 때 주위를 둘러보고 이 순간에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충실하게 머물면 그분은 당신의 이야기를 놀라운 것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또 다른 신호는 외로움의 감정입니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처럼 모든 것이 당신에게 등을 돌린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변화를 준비하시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큰 변화를 앞둔 고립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신호는 많은 질문이 생기기 시작할 때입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시작했을 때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만약 이것이 익숙하게 들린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 그린 길을 걸어갈 때 이런 감정을 느낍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둘러싸여 있고 그것이 마음속에 수많은 질문을 불러일으킬 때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려 하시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익숙한 것에서 미지의 세계로 넘어가는 전환 과정에서 많은 의문을 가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즉각적인 답변이 없는 질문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돌아서서 그분이 당신을 어떻게 빚어 가시는지, 그분의 계획에 맞추기 위해 어떤 다음 단계를 밟아야 하는지 물어보세요. 이 어려운 과정을 통과할 수 있는 은혜를 그분께 구하고 감정이 당신을 의문의 바다로 빠뜨리지 않도록 하세요. 앞에 놓인 여정에 집중하세요. 또 다른 신호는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욕구가 강해질 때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있고 싶은 깊은 갈망을 느끼고 기도 가운데 당신의 영혼을 쏟아붓고 싶을 때 그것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분만이 당신이 찾고 있는 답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기간 동안 당신 주위의 세상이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당신은 신성한 존재 안에서 위로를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헌신과 하나님과의 교제는 더욱 깊어질 것이고 그분이 모든 질문에 직접적으로 대답하지 않더라도 그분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해주실 것입니다. 전환의 도전에 직면하는 동안 당신의 믿음은 최대한으로 시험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를 계속 유지하는 동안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의 믿음은 강해지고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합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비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갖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처럼 당신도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며 주위 상황이 불확실해 보일 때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수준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이 당신을 새로운 변화와 상승의 수준으로 이끌고 계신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당신은 삶에서 급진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욕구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영구적이라고 생각했던 특정 습관, 관계, 상황에 대해 불편함을 느낄 것입니다. 이 영적 성장은 당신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위대한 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혼란과 도전 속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평화는 거짓된 안정감이 아닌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깊은 평온함입니다. 당신은 불안하거나 혼란스럽지 않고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시며 당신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을 당신의 선을 위해 인도하고 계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 평화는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이며 결국 모든 것이 당신의 유익을 위해 맞아떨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신호를 당신의 삶에서 발견할 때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심이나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과 희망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지기를 기다리는 동안 진심으로 기도하고 그 과정에서 신뢰하십시오. 이제 함께 기도해 봅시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주님이 나를 위해 계획하신 놀라운 계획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기 위해 겪어야 할 모든 시험과 도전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나는 의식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나는 주님이 나를 지금 있는 자리에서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변화의 과정이 항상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에 다가올 시련에 맞설 수 있는 힘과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혼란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의 목소리를 분명하게 들을 수 있도록 내 귀를 열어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르도록 도와주십시오. 폭풍 속에서도, 가장 어두운 밤에서도, 깊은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나는 시련 앞에 낙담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나는 주님이 내 삶에서 기적을 일으키고 놀라운 일을 하실 것을 믿으며 나의 믿음을 주님께 둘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내 믿음이 성장하도록 도와주십시오.
물리적인 증거가 없더라도 주님을 신뢰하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끊임없는 존재를 믿으며 주님이 결코 나를 해치지 않으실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계획하신 생각들은 평화로 가득하며 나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는 것임을 믿습니다. 항상 나의 목소리를 들어주시는 은혜로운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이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을 즐기셨다면 우리 채널에 구독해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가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확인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에 들고 당신의 삶에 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콘텐츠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